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음, 한번 봅시다. 어, 한화오션 나 오늘 확실하게 이야기할게요. 나 샀어요. 음, 한화오션 샀어요. 십일월 십오일 오늘이고 아침에 오전에 시초가로 샀어요. 뭐 아무래도 넥스트레이드 때문에 오십 분부터 형성되는 시초가로 샀는데 보시면은 이게 아니라 일 분봉으로 봐야 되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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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분봉으로 봐야 되지. 보시면은 넥스트레이드로 어느 정도 뜬 상태에서 샀고 시초가는 여기서 잡혔죠. 살짝 낮은 자리에서 잡혔는데 쫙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를 반복하면서 지금 이러고 있어요. 내 매수 단가는 아마 지금 십만 사천 원인가? 십만 사천 원보다 조금 낮은 것 같은데 아주 여기서 매수가 되었고요. 그리고 나서 쫙 하고 올라갔다 이렇게 올라가는 부분인데 뭐 그냥 본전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얘가 떨어질 거라는 생각도 해본 적도 없고요. 얘가요 안 좋다라는 생각도 해본 적도 없어요. 알아서 받쳐가지고 시계 올라간다라는 생각밖에 안 해봤으니까 형님들도 어 그러면은 나 이거 매수해도 되나라고 했을 때 내가 오늘 샀으니까 형님들도 뭐 지금 이 부분에서는 살만한 것 같아. 뭐 사고 나면은 또 올라가는 그림들 나올 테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거니까 그렇게 뭐 아쉬워하거나 얘가 진짜 안 좋다라고 생각하거나 뭐 그럴 이유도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다시 올라가는 그림으로 그려질 거니까 뭐 문제도 없고요. 얘가 안 좋다라고 생각했으면 내가 그 안 했지, 안 샀지. 그리고 트럼프랑 또 미국이랑 중국이랑 싸우는 거지. 근데 결국은 중국이, 중국에 있는 한화오션의 자회사가 묶였다 그러더라도 미국이 이거를 보상을 안 해줄까요? 해준다니까. 나는 우리 미국 라인이에요. 어, 우리는 미국 안 나요 라고 하면 미국이 오히려 좋아하지. 그러면은 이거 미국에 세워라 이런 이야기 나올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물론 세계 최대의 조선소는 중국이 맞아요. 근데 기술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한국이 최고예요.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하셔가지고 보시면은 뭐 그렇게 크게 문제될 것도 걱정할 것도 없으니까 그냥 지켜보시면 돼요. 하, 나 이런 거 안 틀려요 형님들. 진짜 나는 이런 거 진짜 틀려본 역사가 없고요. 각 잡고 매수를 했잖아요. 내가 십만 칠천 원 넘어서 매수한다고 했는데 아랫바닥에 완전 쌍바닥 바닥 쳐버리니까 그냥 바로 들어가잖아. 이런 하락장에서는요, 이렇게 널려있는 돈이 널려있는 땅에 널려있는데 이거를 왜 건너쳐? 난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애지간하면 내 말이 다 맞을 거예요. 나 이런 거 안 틀려요 형님들. 진짜로. 나, 나 진짜 이런 거 안 틀려요. 잘 알잖아요. 네, 단단하게 지켜가세요. 아, 쫄지 마시고요. 또 이게 올라가네 마네 이런 생각 하지 마. 아, 진짜로. 어, 뭐 그냥 딱 좋구만. 어.
나는 이게 자랑이 아니라요. 나 일단 주식 매매를 할 때는요, 거의 대부분 영상을 찍는 종목들이잖아. 어, 그리고 영상 찍고 형님들한테 이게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는 종목들이에요.
그냥 단순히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예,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우리 구독자 형님들께 실제로 내가 매매하는 종목들, 그리고 영상 찍고 이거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나서 확실한 타이밍에 들어간다고요. 뭐 예를 들어가지고 지금 이게 다 고수익이 나오는 게 뭐 전부 다 영상을 찍은 거야. 아니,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옛날 내 반도체 아저씨 영상을 봐봐. 두산퓨얼셀 사월 달부터 내가 이재명 형님 애지간하면 대통령 될 거고 그러면 올라갈 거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재명 정부는 민주당 정부고 노동자 인권법을 강화하기 때문에 어, 로봇주들도 세게 올라간다고 그랬었고, 그 다음에 또 뭐라고 그랬어요? 방산주는 뭐 지금 현재 푸틴이랑 계속해서 이거 전쟁 절대로 안 끝날 거고, 우리나라도 뭐 계속해가지고 트럼프 대통령 되면은 뭐 방위비니 뭐니 하면서 자유국방 자주국방 이런 소리 나오면서 방산주 계속 올라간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또 내가 뭐라고 그랬냐 하면은, 그러면서도 결국은 미국이 대처 불가능이라고 생각하는 반도체 주식은 애지간하면 올라간다고 들고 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뭐 그러면서 반도체도 올킬 내고 있고, 그러면서 내가 또 마지막에 바이오를 밀 때 뭐라고 그랬냐면요, 애시당초에 바이오라는 테마 자체가 문재인 대통령 때 처음 만들어졌고, 어떻게 보면 민주당이 정권 잡는 데 있어가지고 거의 시그니처 같은 주식이 바이오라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을 들어갔어요. 그리고 내가 들어갈 때는요, 뭐 형님들한테 뭐 조용히 몰래 들어가서 나중에서 짜라잔 내가 샀습니다 뭐 이런 게 아니에요, 형님들. 사월 달에 보시면요, 내가 영상 또 찍고 했던 종목들이야. 보시면은 사월 달 막판에 사월 십칠일 날 어, 나 그냥 펩트론 들어갔어요. 어, 펩트론 아까 보시면은 거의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왔죠. 이거 언제부터 들어갔었냐 하면요, 영상 자체는 여기 팔만 원 할 때부터 찍어서 삼월 달에. 그러다가 사월 달에 보시면은 내가 뭐 아주 아래 지점도 아니야. 보시면은 그냥 보자. 어, 사월 달에 어디냐? 어, 사월 달에 이때 들어갔어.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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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예. 이때 들어간 거예요. 이때 십오만 원 할 때 들어간 거예요. 이 밑에서도 샀는데 내가 막아 끼워가지고 한번 팔았어. 그러고 나서 다시 쳐줬다가 받쳐지는 부분에서 사월 달에 딱 들어가서 쭉 올라간 거야. 어. 그러면서도 하한가 갔을 때 아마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예전 내 펩트론 영상 봐요. 이렇게 하한가 갔을 때 나 혼자서 이거 개미 털기입니다, 형님들. 이런 데서 털리면은 등신되는 겁니다 했는데, 그러고 나서 쫙 올라간 거야. 얘 역대 고점에 고점 치잖아요. 그러면서 같이 들어간 거 밑에 뭐 보여요? 삼성전자. 삼성전자 오만 사천팔백 원에서 물 탔는데 내 삼성전자 평단이 오만 오천 원이야. 그러면 뭐 삼성전자 같이 들어간 거 보시면요, 사월 달부터 하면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죠. 그냥 팍 하고 올라갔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결국은 주식에서 스토리도 보고 차트도 보고 어, 뉴스도 보고 결국 이러한 어, 주식의 흐름을 봐야 된다는 거야. 사실 흐름을 보고 확실한 종목이라면 이렇게 흔들는 거에 안 흔들리기만 한다면은 멘탈만 지켜진다면 결국은 수익을 본다라고 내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랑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흘러가요. 그러면서 보시면 사월 달에 두산퓨얼셀 들어갔다. 삼천당 제약도 들어갔다. 이거 결국은 삼천당 제약도 지금 어마무시하게 고점 뚫어가고 있는데 사월 달에 이때요. 다 죽어갈 때. 어, 사월 며칠이냐? 사월 이십일이죠. 사월 이십이일이라면 한 이쯤 될걸요. 어, 그렇네. 어, 이때 다 죽어갈 때 들어가가지고요. 어, 다 죽어갈 때 들어가가지고 쭉 하고 고점 뚫고, 그리고 나서 떨어지는 거 멘탈 지켜라. 더 올라간다고 진짜 고점 뚫, 뚫는 거잖아. 나 평소에 이거 삼십만 원 이상 간다고 하는데 이십팔만 팔천 원까지 갔잖아. 아마 이거 삼십만 원 넘게 정리가 될 거예요. 요런 것들 그냥 형님들한테 공유를 해드려요. 뭐 이거 별거라고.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형님들은 요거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돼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형님들이 이거 스토리 라인 보고 뭐 이거 보고 뭐 차트 보고 그 다음에 뉴스 보고 공시 보고 이럴 시간이 어디 있어. 나는 솔직히 이게 직업이야. 나는 증권회사 애널리스트고 솔직히 말해가지고 회사에서 앉아있으면 알아서 정보가 기어 들어오는 거고, 그러면서 아침에 남는 시간에 영상 찍어가지고 형님들 어, 영상 찍는 종목들, 내가 매매하는 종목들 형님들께 알려드리고, 그리고 요렇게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요거 매매하는 거 공유해드리는 거예요. 형님들도 받아가세요. 수익이 그냥 수익이 나오는 게 아니라 고수익이 나와요. 고수익. 아까도 보여드렸듯이 그냥 백 퍼센트 넘는 게 그냥 디폴트 값처럼 나와요. 바이오를 누가 지금 보시면요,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렇게 들고 가겠어요. 나 말고 없지. 바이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했는데 바이오 섹터를 이야기하는 사람 없이 전부 다 뭐 지금 기껏 해봐야 뭐 로봇 정도, 뭐 해봤자 반도체 조금 먹은 정도지. 이런 것들이 결국은 스토리와 차트와 시장을 다 봐야지 나오는 것들이니까. 이런 것들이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뭐 그렇다고 내가 옛날부터 음습하게 들어갔나? 아니죠. 바이오 무조건 간다고 하고 지금 또 반도체 아저씨 주력은 바이오 주들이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지금 계속해가지고 주식판은 돌아가고 있고요. 솔직히 말해서 코스피 지금 사월달에 비해서 많이 고점인데 먹을 게 있을까요? 라고 하는데, 아, 반도체 아저씨는 고점에서도 들어가서 먹지. 뭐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까? 나 최근에 들어간 게 뭐가 있냐면요, 에이치제이중공업 있어요. 에이치제이중공업 지금 보시면요, 나 밑에서부터 샀습니다. 아니에요. 그냥 이 부분 누가 봐도 꼬리를 먹고 위로 세게 치고 올라가잖아요. 어, 여기서 들어간 거예요. 이거 다음날 들어간 거야. 어, 금요일날 구월 오일 해가지고 이만, 이만 사천오백 원이죠. 요 라인이, 아, 요 라인이거든요. 요 라인. 이만 오천 원이 여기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들어가서 쭉 올라갔다 개미 한번 틀고 쭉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면서 개미 한번 틀고 지금 받쳐지죠. 아마 이거 더 고점으로 올라갈 거예요.
어, 반도체 아저씨는요, 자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확실한 것들이 중요한 거예요. 결국은 내가 보는 가격대에서 출발을 하더라고. 결국은 어, 내가 확실하게 보니까 멘탈 지켜가지고 가기만 하면 되고, 여기에 대한 것들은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반도체 아저씨 다른 영상을 보든지 과거 영상을 보든지 한번 봐봐. 이런 것들, 와, 이 새끼 진짜 장난 아니네, 이런 것들 보일 거예요. 이런 것들은 형님들께 공유하면서 매매를 하는 거거든요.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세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들고 가셔서 우리 형님들 수익 나셔서 멘탈만 잡는다면 뭐 아무 문제 없습니다. 대신에 반도체 아저씨는요, 다른 것들 집어치우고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어, 이걸로 나는 유튜브 수익 좀 잡아가지고요, 이걸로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돕고 있습니다. 그래, 나 주식 수익은 잘 나와. 어, 주식 수익은 잘 나오는데 솔직히 주식 수익은 제가 애가 셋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 마누라가요, 솔직히 이 수익 잘 나는 것들 전부 다 들고 가요. 어, 뭐 내 돈도 있겠지. 그냥 내 수익, 저, 내 용돈 정도 하는 거랑, 그 다음에 형님들이 구독, 좋아요 눌러준 이, 유, 이 유튜브 수익으로 나는 매주 주말마다 이제 봉사활동 가거든요. 요즘에 정권이 바뀌어서 그런지 예산도 줄었다 그러고 그래가지고 안락사를 진짜 많이 시켜요. 하나라도 좀 살리려고 주말마다 뭐 애들이랑 같이 봉사활동 가서 우리 애들 힘들다 하면 그냥 펜션에 어디 던져놓고 나 혼자서 봉사활동 가서 강아지 하나라도 좀 살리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도와줄 수 있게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그리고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누르고 내 예전 영상 보시면은 반도체 아저씨에 대해서 또 확신도 들 거고, 그러다 보면 형님들 또 수익도 보는 거고 그런 거니까. 이거야 뭐 수익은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한만 하셔도 나올 거예요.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대신에 나는요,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유튜브 수익이나 좀 잡힐 수 있게 해주세요. 나는요, 내가 이 매매하는 것들이 사실은 제가 샀던 것들입니다. 자라잔, 비밀스러운 것들입니다. 자라잔이 아니에요. 실제로 스토리 보고 뭐 보고 해가지고 확실한 지점에서 들어가는 것들, 그리고 이 확실한 지점에서 확실하게 털고 나와서 고점에 고점에 가는 것들 형님들께 공유를 해드리는 거예요. 알고 있는 정보들도 결국은 확실한 타이밍이 아니면은 실패할 가능성이 크니까요. 이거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문자 보내주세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어, 반도체 아저씨 옛날 영상들 어, 봐보시면서 멘탈도 잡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반도체 아저씨 유튜브 수익 많이 잡혀가지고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은 좀 도울 수 있게 해주세요.
자, 형님들, 요즘 시장 진짜 좋은 시장이거든요. 진짜 멘탈만 조금 붙잡으면요, 더 위에 더 위에 거 먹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발 좀 잡아갑시다, 형님들. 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형님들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수익은 나올 테니까 멘탈 잡아가면서 수익 한번 만들어 봅시다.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아, 그리고 자, 오늘 이제 시황이라든지 종목 마무리 한번 해봅시다. 어, 하, 우리 형님들 진짜 이거 진짜 중요한 거다. 어, 이것만 봅시다. 그러면은 어, 일단 그 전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일단 문자만 남겨주세요.
뭐 일단 시장이 조금 돌아오긴 하네요. 어 근데 지금 조금 하, 좀 애매한 게 좀 비트코인도 다시 좀 꼬리를 말고 올라오긴 했는데 완전 회복이 아니라 오히려 조금 일정 시간부터는 다시 좀 올라갔다 내려오는 분위기고, 지금 미국 나스닥 선물도 지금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는 분위기고 뭐 그렇거든요. 이게 뭐 기술주들은 뭐 아무래도 중국이랑 미국이랑 한판 싸우면은 뭐 계속해가지고 조금 빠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뭐 엔비디아나 테슬라가 좀 계속해서 빠졌던 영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고, 뭐 그럼에도 어제 우리 시장 워낙에 반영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뭐 삼성전자도 조금 회복을 하고 뭐 이수페타시스도 회복을 하고 그런 시장이고, 아 다만 바이오가 좀 자꾸 빠지는 게 좀 짜증이 나네. 뭐 바이오도 어느 정도 회복을 한다고 하지만은 전반적으로 조금 정신을 아직 못 차렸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특히 펩트론 같은 것들. 근데 얘는 근데 특수성으로 조금 개미를 털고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그래가지고 어제 하락장, 그 다음에 오늘 약간 반등 시장에 끄트머리까지 지금 이용을 해 먹으려고 해요. 어, 오늘, 오늘 실제로 매매를 했어요. 오늘 아침에 뭐 계속해서 고민에 고민을 하다가 이거 보내드린 거야. 이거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 여기로 형님들이 그냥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어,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공유를 해드렸고요. 셀트리온 내가 시초가로 보냈다고 생각했는데 안 보냈더라고. 나도 이, 아, 아니 안 보냈었어요. 시초가로 보낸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가지고 일단 한화오션 두산 로보틱스는 시초가로 매매를 했고요. 어, 셀트리온은 그래도 뭐 조금 상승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이 보이니까 십칠만 사백 원, 뭐 육백 원 요 부근에서 이제 어, 저도 지금 매매에 들어가고 있어요. 사실 워낙에 이게 나는 이 거래량이 지금 적기 때문에 한꺼번에 많이 매매를 하면 안 돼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나눠서 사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결국은 어느 정도 지금 시장 자체가 밑으로 찍었잖아. 그럼 받쳐지는 애들이 들어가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공짜로 몇 프로씩 먹는 거야. 어. 그러면서 뭐 더 고점이 나올 거고, 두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죠. 그냥 떨어지고 나서 떨어지고 나서 받쳐지고 나서 이제 움직이는 거니까 괜찮을 거야. 이거 아마 칠만 원 넘어가면서 폭발적으로 올라갈 거라서 조금 먼저 샀고요.
요런 매매들을 지금은 하면 되는 거야. 어, 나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지금 내가 영상 찍는 종목들이잖아. 영상 찍는 종목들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도 매매를 하는 거고, 앞에서 말했듯이 진짜 이걸로 난 내 새끼들 먹여 살려요. 솔직히 내가 아무리 주식회, 주식회사, 주식증권사 어, 전문가로 일하고 있고 어, 지금 브이아이피 담당 애널리스트긴 한데 가끔씩 어, 고객님들 그것도 해. 그 상담도 해드리고 하거든. 한 번씩 창구 나가가지고. 그거 아니면은 그냥 안에 앉아가지고 나도 종목들 보는데. 아무튼 그래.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시장에서 솔직히 이야기해가지고 빼는 거는 말이 안 돼요. 어제 조금 아침에 일찍 찍어서 장막판에 하락장 밑으로 치닫기 전에 찍은 것들이라서 이게 맞냐 이런 이야기들이 맞는데, 많은데 결국은 내 전망대로 가잖아. 뭐 현대로템이라든지 이런 것들 빠 어, 어제 어제 많이 빠졌지만 결국 해프닝으로 그냥 올라가잖아. 그러니까 하루하루는 내가 좀 틀릴 때도 있어. 근데 결국은 반도체 아저씨 영상 보고 반도체 아저씨 따라 하시고 기계적으로 따라 하다 보면요, 수익이 나오고, 수익도 앞에서 봤잖아. 보통 수익이 아니라 고수익이 나온단 말이야. 그럼 하락장에서 버틸만 하다는 거야. 그러면서 하락장에서 조금씩 이렇게 들고 가는 것들, 야씨 이거 잘 먹히네. 어, 요러한 것들이 나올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런 것들 어 그거 하세요. 저 얼마든지 이런 것들 공유해드릴게요. 저희 이런 거 솔직히 안 틀려요, 형님들. 음. 그러니까 애지간하면 그냥 이 하락장은 기회라고 생각을 하라고 앞에서도 이야기했듯이 반도체 아저씨 늘상 이야기하는데요. 나 주식시장 자신 있어요. 나, 내, 내가 뭐 맨날 뭐 그냥 줄 그어놓고 헛소리 하는 거겠죠. 정작 근데 이 헛소리들을 하나하나 다 뜯어보면요, 형님들. 어, 희한하게 다 그거 한다니까. 그러니까 쫄지 마시고요. 어, 애지간하면은 어, 반도체 아저씨 어, 이야기하는 대로 흘러갈 거예요. 쫄지 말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려요. 늘 이야기하지만요. 어, 멘탈만 잡아가. 그러면서 반도체 아저씨 어차피 하는 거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하면 고수익 나오면은 멘탈은 뭐 자연스럽게 잡힐 거야. 그냥 따라해. 이거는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니까. 대신에 나도 말했잖아. 어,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앞에서 말했듯이 눌러주시고 유튜브 수익 좀 잡혀가지고 음. 아, 나 유튜브 수익 좀 많이 잡힐 수 있게 해주세요. 어, 이걸로 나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도와주고 있고, 나 요번 주에도 솔직히 좀 유기견 센터 이번에 요번 주는 좀 빡세게 다니거든 해서 주말에 영상이 막 특별한 일 있으면 막 많이 올라가지 못할 건데
그래도 아마 좀 올라갈 거예요. 요런 것들 형님들도 충분히 보시고 따라 하실 수 있, 있으시니까 따라 하시고 흔들리는 멘탈이나 막 주말에 괜히 전전긍긍 할 거 없이 반도체 아저씨 영상 보시면서 멘탈 잡아가고 그러면서 따라할 것들 따라해서 수익 만들어 놓고 이러면은 된다니까. 주식이 생각보다 쉬워요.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야. 막 주식으로 누군가는 막 뭔가 거창한 듯이 에헴, 내가 수익을 받는데 에헴 이러, 이러잖아. 그게 아니야. 그냥 내 거 따라하면 뭐 고수익이 나오는데 아 그렇구나 뭐 그냥 그렇게 넘기면 돼. 그럼 평생 안주거리로 그냥 내, 내 거 따라 했다고 하지 말고 야이씨 주식을 지금 이렇게 해야지 하면서 술 먹으면서 사람들한테 자랑하실 수 있을 정도는 수익이 나올 겁니다. 자, 이거 반도체 아저씨 개인 매매하는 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보내주시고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통해서 유기인센터 강아지들이나 좀 도울 수 있게 해주세요. 아유, 추석에 이 씨부랄 놈들이 개를 엄청 많이 버리고 갔대요. 그래가지고 아유 구조도 많고 속상하고 교통사고도 많이 났대. 그래서 좀 도와주러 가니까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어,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고요. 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내일 아침부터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형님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어요. 자, 뭐 지금 봐도 좋아. 어, 좋아. 그냥 내가 이야기한 거 그냥 다 올라가. 뭐 지금 씨 효성중공업 이거 백오십만 원에서 내 이제 또, 또 삼백만 원 또 갈 것 같다라고 하는데 또 올라가잖아. 이 전기 관련된 것도 뭐 계속해서 사니까 요런 것들 반도체 아저씨 영상 꼼꼼하게 챙겨보세요. 그럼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요. 어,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놓고 좀 요거 어, 개인 매매 따라 하시고요. 자, 오늘 또 화이팅 외치면서 마무리할게요. 자, 형님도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아침부터 좀 신나게 매매 좀 합시다. 자, 그럼 파이팅 한 번만 외치고 마무리할게요. 자, 하나, 둘, 셋, 파이팅!